자, 오늘은 이 셀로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셀로코인은요, 요 삼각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서 1파 상승이 나왔다가 코인 시장 폭락과 함께 같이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쌍바닥을 밟고 나서 오늘 다시 한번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한번 셀로코인이 이런 식의 큰 상승이 나오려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첫 번째는 시장 자체가 받쳐줘야 되고, 두 번째로는 개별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이 셀로코인 같은 경우에 일단은 기사가 하나 나왔죠. 바로 나이트폴을 testnet으로 배포했다는 발표가 나왔고, 이에 따라서 이 셀로코인을 기업용 결제와 또 프라이버시의 블록체인 쪽으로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셀로 생태계 위에서 지금부터 지갑 활성화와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 증가 등이 관측이 되면서 연간 스테이블 코인 볼륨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해외 외신 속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셀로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개별 재료가 지금 받쳐주는 상황에서 지금 이 금값이 12년 만에 계속해서 오르다가 최대로 급락이 나왔죠. 금값이 하락을 해야 자금의 순환매가 돌면서 비트코인 시장이 오르는 건데, 이제 10월달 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미중무역 전쟁도 거의 협상 분위기로 가고 있고 셧다운 해소 우려도 있기 때문에 10월 말부터 아마 11월달 12월달은 연말 대불장이 나올 겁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이 셀로코인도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 갈 텐데, 자, 그러면 우리가 셀로코인을 얼마에 사서 과연 얼마에 팔아야 될지, 셀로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자, 셀로코인이죠. 아직도 락된 물량이 한 35% 정도 있습니다. 이게 매달 있거든요. 8월 30일에도 한번 있었고 8월 31일에도 있었고 그 다음에 9월 30일에도 있었기 때문에 10월 말, 11월 달 말, 12월 달 말 보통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lockup 해제가 나오기 전에 급등을 했다가 lockup 해제가 나오고 나서 급락하고, 또 lockup 해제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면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기 전에 매도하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셀로코인의 가격 전략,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 목표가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보시면 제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67-1543번으로 셀로코인 할 때 그냥 이렇게 두 글자 셀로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얼마에 사야 되는지 신규 눌림목 매수 타점과 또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목표 가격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 알려드린과 동시에 셀로코인 관련해서 제가 이렇게 연말까지 체크해야 될 일정들과 포인트들도 말씀드리고 앞으로 남은 상승 모멘텀들도 정리해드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실시간 해외 뉴스가 나올 때마다 번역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으면서 급등 코인 추천까지 드리고 있는 이 브리핑 텔레그램 방 여기까지 초대 링크도 보내드릴 겁니다.
당연히 이 모든 혜택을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100% 무료로 얻어가실 수가 있고요. 금전적인 요구나 뭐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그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이 누군지 알아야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런 것들을 보내드리니까 셀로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번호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가격 전략 저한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텔레그램방 링크는 여러분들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시고 나는 필요 없다 그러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100% 무료니까요. 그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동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 보답 드리는 의미로 수익 맛보기 이벤트를 지금 현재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맨날 코인 투자로 손실만 보신 분들은 속는 셈치고 딱 한 번만 경험해 보세요. 어차피 무료니까 손해보는 건 없을 겁니다. 이미 수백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연말 대불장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더 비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우리 9월 달에도 멘틀코인으로 거의 한 달 걸려서 150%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도 우리 바운스 토큰 제가 정확히 저점을 잡아드려서 단기간에 한 60% 정도 수익 챙겼고, 그 다음에 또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이 팔콘 파이낸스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려가지고 지금도 현재 수익 중이지만 목표가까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같이 한번 한 종목씩 제가 그동안 수익 드린 종목이 너무나도 많지만 요것만 좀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자, 우리 9월 6일 토요일 날 저한테 급등코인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로 다음날 오전 9시에 이렇게 멘틀코인을 1,600원에 추천드려가지고 4,000원 목표 가격 걸어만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정확하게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제가 1,600원 부근에서 추천드려서 우리 한 달 정도 걸려서 4,000원까지 단기간에 150%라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바운스 토큰도 제가 10월 17일 금요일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다음날 오전 9시 10월 18일 토요일 오전 9시경에 바운스 토큰 9,100원에서 매수해서 14,800원에 매도 걸어두시라. 그리고 제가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10월 18일이면 급등하기 바로 하루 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해서 물론 우리가 최고점에서 팔지 못했지만 그래도 단기간에 60%라는 큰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시장이 좀 좋으면 길게 끌고 가는 전략도 취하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안 좋은 경우는 짧게 짧게 가져가는데, 자, 지금 이 팔콘 파이낸스도 10월 20일 월요일날 여러분들 이렇게 오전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당일 오전에 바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팔콘 파이낸스 제가 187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려서 현재도 거의 한 27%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목표가 더 높게 드렸죠. 여러분들 그때까지 홀딩 하시면서 이 코인도 수익을 내시면 되고, 자, 이거 여러분들이 전부 다 놓쳤다 하더라도요, 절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코인 대불장이 오기 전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앞으로 기회는 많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오전 9시에 급등 코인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건데 코인명이랑 매수가, 목표가, 손절 가격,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대량 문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급등 문자 받으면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해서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청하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67-1543번으로 숫자 7만 딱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가입 요구 없습니다. 문자 답장으로만 여러분들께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나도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4267-1543번으로 숫자 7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이 대량 문자 단체 시스템에 여러분들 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제가 매일매일 이 타점이 나올 때마다 장문 즉시 전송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서 한번 수익맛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